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요거 좀 아쉬운 부분 두 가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은 굉장히 많이 하는데 실제로 필드에 가서 실력이 늘지 않고 맨날 1년을 치든 몇 개월이 되든 맨날 반복적인 지치시잖아요. 그래서 왜 지치는지, 왜 나는 안 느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간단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을 하시는 거를 제가 많이 보잖아요. 많이 보면은 정말 열심히들 하세요. 공 치는 것만. 공 치는 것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계속 공만 쳐요. 계속. 약간 어떻게 보면은 기계처럼 공을 치시는 것 같이 공을 계속 정말 공만 보고 쳐요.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신경 당연히 쓰시겠지만 공만 너무 친다는 점, 요게 제일 하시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공만 치게 되면은 당연히 거기서 좋아지는 부분도 있어요. 공을 맞추는 능력이라든지 공을 컨택해내는 능력이라든지 본인만의 스타일이 늘어날 수는 있는데 몸만 아프고 손만 아프고 정신적으로 아프고 막상 실제로 필드 가서는 늘지 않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은 연습을 할 수 있냐면, 빈스윙을 한 번에서 두 번 요 정도 넣어주는 거예요. 공을 내가 한 번 빵 쳤어요. 그러면 바로 공을 다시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공이 왼쪽으로 갔다 우측으로 갔다 그러면은 빈스윙을 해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거예요. 내가 탑볼이 났다, 뒷땅이 났다, 컨택에 미스가 있었으면은 컨택이 들리면은 탑볼이고 뒤에 맞으면 뒷땅이잖아요. 요 빈스윙을 하면서 이 바닥을, 이 지금 쓸리는 소리 들리죠? 이 쓸리는 소리를 내가 소리로 피드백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막 공을 쳐서 공을 맞추는 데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신체 조건이 다 다르잖아요. 키 크신 분, 키 작은 분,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 다 이제 신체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 채에 내가 맞춰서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빈스윙을 하게 되면은 타점을 잡아내기가 훨씬 더 쉬워요. 지금 되게 정타에 잘 맞았거든요. 그럼 정타에 맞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공도 바로 갈 확률이 늘어나고, 공만 계속 치게 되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 프로들이 봤을 때는 안 좋은 점이 훨씬 많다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빈스윙을 넣어서 내 높낮이 조절이라든지 내 타점, 그리고 스윙 밸런스, 여러 가지 부분이 좋아지는 부분이 많으니까 스윙을 한 박자 쉬고 정비한다라는 개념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매트 있잖아요. 이 매트 방향대로만 치세요. 실내에서는 방향을 보는 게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실외나 아니면 실내에서 연습하시다가 가끔 실외에서 연습을 하시거나 아니면 레인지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게 되면은, 야외를 나가게 되면은 이 매트대로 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방향을 체크를 하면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드리면, 자, 그냥 이 매트대로 쓰면은 안 돼요. 매트대로 서서 연습을 할 수도 있지만 매트대로만 쓰기 때문에 필드에 나가서 방향을 못 보는 겁니다. 이 연습장의 매트에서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뭔가 이제 기준이 잡혀 있어서 나름 그래도 여기선 잘 쓰세요. 근데 필드에 나가서 엄한 데 보고 계시고 엉뚱한 데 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이 매트에 의존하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실내 같은 데서는 이런 여기 요 벙커 있죠? 여기도 벙커 있고, 뭐 여기 요 산도 있고, 여기 요 나무도 있고, 요 집도 있고, 뒤에 벙커도 있고, 이 목표를 잡고 뒤에서 방향을 한번 봐보는 거예요. 제가 저기 오른쪽에 있는 벙커를 한번 봐볼게요. 뒤에서 진짜 실제로 공을 치는 거랑 같이 이렇게 방향을 보고 들어갑니다. 자, 앞에 이제 방향 보는 법은 이제 아실 거라 믿고, 요 앞에 30cm 정도 앞에 기준을 잡아놓은 데에 헤드 라인을 딱 맞추고 스탠스를 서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발 라인에다가 채를 대고 뒤에서 한번 보는 거예요. 공을 치는 게 아니라 이 정렬을 쭉 뒤에서 확인했을 때, 아, 내가 오른쪽을 보고 있구나, 아니면 왼쪽을 보고 있구나, 아, 내가 좀 잘못 썼네 라는 거를 좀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계속 그냥 매트대로만 공을 치시고 그러신 분들보다 이런 식으로 방향을 조금 확인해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필드에 나가서 엉뚱한 방향을 보지도 않고 조금 더 당황도 덜하고 이제 연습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매트에 의존하지 않게 되면은 훨씬 더 좋은 방향을 쓸 수 있는 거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아마추어 분들은 아이언 정해져 있는 거, 그러니까 7번이면 7번, 뭐 드라이버면 드라이버, 이렇게 딱 그 정해진 클럽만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7번도 쳤다가 좀 안 맞으면은 쉬었다가 8번도 쳤다가 6번도 쳤다가 롱아이언도 쳤다가 뭐 util도 쳤다가 드라이버도 쳤다가 또 힘들면 어프로치도 했다가, 이렇게 좀 골고루 편식하지 않는 연습 방법을 좀 가져주시면 좋은데, 너무 7번 내가 오늘 이거 오늘 끝장 본다, 7번 내가 마스터하고 다른 채 넘어간다 라는 생각을 굉장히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골프라는 게 굉장히 예민한 스포츠고 이게 마스터가 절대 되지 않아요. 프로들도 마찬가지로 마스터라는 <laughs> 개념은 없습니다. 골프라는 스포츠 자체가. 그래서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매력 있는 스포츠예요. 절대 내가 이거를 끝장 본다라는 개념보다는 골고루 7번 아이언 요만큼, 뭐 어프로치 요만큼, 드라이버 요만큼, 우드 요만큼, 그래서 골고루 10%, 20%, 30%, 40% 이렇게 좀 쌓아가지고 100%에 가까워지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7번 아이언 100%? 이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공을 칠 때 공만 치지 말고 빈 스윙을 섞어서 스윙을 정비를 해준다. 두 번째, 너무 매트대로 쓰지 마시고 방향을 좀 선택을 해서 필드에 나가서 당황하지 않게, 이상한 곳 보지 않게 연습을 해준다. 자, 그리고 마무리 세 번째, 너무 7번 아이언 고정되어 있는 클럽을 좀 버려라. 골고루 연습을 해라. 편식하는 연습을 하지 말자. 자, 이 세 가지 연습을 하실 때 생각을 해서 좀 해보시면은 훨씬 더 좋은, 훨씬 더 실력이 늘 수 있는 연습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 영상 보고 연습장 가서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대로 연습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